그리고 나서 뭐냐면 우리 역사서들을 다 가지고 갔으니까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이제 조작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916년부터 조작을 하기 시작했는데 조선 반도사 이름부터 이제 반도사로 만들려고 한 거죠. 편찬위원회가 있었고 22년부터 이제 조선사 편찬위원회가 시작이 돼서 이름만 바꿔가지고 계속해서 1938년까지 16년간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때 1916년에 작업을 했을 때 반도 편찬위원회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테라우치 마사타케가 이제는 뭐냐면은 금지하거나 억압하면 많이 했잖아요. 금지했잖아요. 근데 억압하면 오히려 반박을 삼으로 공명하고 적합한 역사서적을 만들어서 이러한 움직임에 대항하는 것이 최상의 지름길이다라고 하면서 반도사 편찬의 이유를 밝혔죠. 일본혼을 심어줘야 된다. 조선인에게 일본혼을 심어줘야 되고, 그리고 영구적이고 근본적인 사업이 무엇이냐면 바로 조선인의 심리 연구이며 역사 연구이다라고 해서 이 역사 연구에 박차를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다니엘 페퍼는 이렇게 얘기했죠. 한국은 2000년의 역사를 가진 나라요, 일본의 후진국이다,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한국의 역사는 뭐 5000년도 아니고 뭐냐 2000년의 역사를 가진 나라다. 왜 이렇게 날조를 하냐면은 일본의 역사의 기원을 일본이 어떻게 보냐면 2600년으로 봅니다. 자신들의 일본의 기원을 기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기원이 올해가 2682년이에요. 그러니까 약 2600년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일본보다는 줄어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역사를 왜곡하기 시작해서 2000년의 역사로 만드는 작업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22년부터 해가지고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런 작업을 하려니까 뭐냐면 이 사람들이 한 것이 이 나라의 고유한 사화, 사설 등은 일체 무시하고 기록에 있는 사료에만 의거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로 되어 있는 건 전부 다 무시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사설을 만들어서 동화의 효과를 가져오는 첩경이다. 이 동화라는 건 뭐냐면 조선인이 일본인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식민지의 어떤 동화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걸 위해 가지고 총독부의 역대 수뢰자들이 가장 심려를 기울였던 일이 바로 이 조선사 편수회의 조선사 편찬 작업이라는 거죠. 이걸 하는데 16년이 걸렸다. 사업비도 얼마나 드냐면 거의 200억. 이게 이제 화폐 가치로 거의 1천억대에 이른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렇게 거액을 들여서 16년 만에 완성한 역사책이다라고 했는데요. 이것을 1916년 반도편찬위원회까지 본다면은 한 20여 년에 걸쳐서 이렇게 만들어진 조선사 35권이라는 거예요. 35권에다가 부록 2권 해가지고 이런 것을 일본어로 만들었습니다. 일본어로 일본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한국의 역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모든 이야기들을 다 배제하라 라고 하니까 여기 상고사라고 돼 있잖아요. 이 상고사가 뭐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를 상고사라고 합니다. 그 이전에 단군조선은 없어요. 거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상고사라고 만들어 놓고 대부분이 뭐냐면 그때 당시로 보면 현대사죠. 조선시대에 맞춰져 있어요. 70%, 고려 15%. 근데 이 비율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국사교과서의 비율과 비슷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일본이 만든 조선사 35권의 구성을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맨 처음이 뭐냐? 1편이 신라 통일 이전이라고 해가지고 세 권이 이렇게 들어가고 신라 통일, 고구려 뭐 이런 식으로 조선사 전기, 조선 중기, 조선 후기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조선사, 근세 조선에 맞춰져 있다라는 거죠.